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권수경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영양교사 이제 문제풀이반 육 주 동안 강의를 맡게 되었고요. 음, 영양교육을 강의할 거예요. 어, 아시다시피 영양교육은 우리 전체 문제, 그러니까 전, 우리 영양교사 전 과목을 문제수에서 가장 많이 문제가 나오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보통 전체 문항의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니까 사분의 일 이상은 영양교육 과목이에요. 그래서 이 영양교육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음, 많이 나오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고요. 어, 그리고 그동안에도 이제 가장 많은 문제가 출제되었기 때문에 이 과목에 대한 문제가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네, 좀 하나하나 잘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가장 이제 필요한 거는, 어, 우리가 이제 서답형이기 때문에 정확한 용어를 쓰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개념을 잘 정리를 완전히 하셔야만 답을 쓸 때, 예, 그 내용은 다 아나? 그 단어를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곤란한 상황이 생기질 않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물론 다른 과목도 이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특히 영양교육은 정확한 개념과 정확한 단어를 꼭 염두에 두셔서요. 복습하시고 예습하시고 할 때도 그걸 좀 염두에 두셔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뭐 공부하는 방법은 이제 이미 선생님들께서는 이론 과목을 다 들으셨기 때문에 네, 따로 특별히 어떤 어떻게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지만 반드시 예, 수업이 끝난 다음에 아, 문, 물론 문제반이니까 이제 문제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조금 힘들지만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문제를 풀어 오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문제 풀어 오셔서 이 저와 같이 답을 맞춰 보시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생각했던 답과 지금 저, 제가 얘기했던 답이 조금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집에 가셔서 한 번 더 이론을 네, 다시 한번 보시면서 다시 정, 정확하게 정리를 해 놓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단은 수업을 하면서요. 네, 또 중간중간에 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말씀을 드릴게요. 음, 기출문제의 많은 부분이 이제 기출문제와 관련된 문제이거나 또는 기출문제를 그대로 실어놨고요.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와 조금 음, 관련이 있으나 예, 나오진 않았던 문제 같은 것들을 이제 제가 좀 실어놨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번 볼게요.
음, 문제풀이반은요, 이론을 아주 세세하게 기초적인 설명은 사실은 그렇게 하, 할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가 육 주밖에 강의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육 주간의 문제풀이이기 때문에 어, 한 문제 한 문제에 해당되는 이론을 아주 기초적인 내용의 설명을 드리다 보면 어, 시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조금 중요한 내용 위주로 설명을 하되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이 내용을 들어본 적은 있으나 잘은 내가 쓰기는 어렵다라는 부분은 반드시 보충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조금 이론 설명, 그 답에 대한 풀이를 할 때 아주 자세하게 하나하나 한다기보다는 답을 고르는데 필요한 부분 위주로 네, 그런 내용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거는 조금 네, 이해해 주세요. 자, 일 번부터 보죠. 네, 일 페이지입니다. 우리 교재 일 페이지. 네,